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알아봤다면 배당금을 많이 주는 고배당 ETF 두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은 첫 시간이라 이티에프가 무엇인지, 펀드가 무엇인지 자세하게 설명하고 들어갔었는데요. 오늘부터는 조금 더 속도를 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난번 영상이 꼭 필요합니다. 좀 아시는 내용이라 하시더라도 여기 제가 자산운용사, 자산규모, 상장일, 수수료, 배당률 이런 거를 왜 봐야 되는지 설명을 해놓은 영상이니까 그 영상은 한번 꼭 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고배당 이티에프라는 거는 보시다시피 배당률이 센 이티에프를 그냥 말을 해요. 그리고 이제 요 에스피에이치디랑 에스피와이디가 가장 사람들이 많이 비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자산운용사부터 보겠습니다. invesco 그리고 state street죠. state street가 그냥 규모, 시가총액 면에서는 더 큰 회사고요. invesco 같은 경우에는 큐큐큐를 운용하는 회사로 좀 유명하고, 이 회사는 이제 좀 자금 현황이 안 좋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좀 부정적인 얘기도 돌아다니고 있는데, 지금 뭐 최근에는 흑자 전환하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에스피에이치디나 큐큐큐 같이 인기 있는 이티에프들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사 때문에 에스피에이치디에 투자를 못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state street는 당연히 큰 기업이기 때문에 믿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럼 두 번째로 자산 규모 보겠습니다. 거의 비슷하죠? 이건 뭐 거의 똑같습니다. 바로 다음 넘어갈게요. 상장일. 요게 삼 년 정도 앞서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에스피에이치디랑 에스피와이디를 비교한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두 종목이 생긴 지 삼 년 됐지만 고배당이라는 하나의 컨셉 아래에 고배당을 주는 종목들을 담다 보니까 거의 유사하게 지금 그래프들이 움직이고 있죠. 올라갈 때 올라가고 하락할 때도 하락하고. 차트를 활용하실 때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다음번에도 이렇게 오를 거야 라고 판단을 하시면 차트를 잘못 활용하고 계신 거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두 이티에프를 비교할 때 아, 얘네들은 성격이 비슷하구나, 요 정도로는 활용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폭락도 비슷하고 회복하는 선도 비슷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에스피와이디가 계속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가 최근에는 이제 에스피에이치디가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삼 년의 데이터가 더 있다고 해서 그렇게 유의미한 데이터가 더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상장일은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넘어가고요. 다음 볼게요. 수수료입니다. 수수료는 에스피와이디가 압도적으로 유리하죠. 지금 간단한 배수로만 해도 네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요거 수수료는 여기서 압승이고요. 그다음에 배당률 같은 경우에는 비슷합니다. 요게 좀 더 높지만 의미가 크게 없는 게 배당률은 수시로 변합니다. 그래서 저는 얘네 둘을 둘 다 가지고 있는데 얘가 더 높았을 때도 있고요. 에스피와이디가 더 높았을 때도 있고 유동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편입니다. 저는 이 친구 처음 들어갔을 때 육 퍼센트대 배당률이었는데 지금 이만큼 떨어졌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오 퍼센트 후반대였는데 지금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률이 왜 떨어지냐라고 여쭤보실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최근에 백신이 나오면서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주식에 반영되어서 얘네 이티에프들의 주가 자체가 올라버렸어요. 주가가 오르면 배당금은 반비례해서 약간 떨어지는 성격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뭐 비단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배당주들 사이에서도 약간 공식처럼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퍼센테이지는 큰 의미가 없다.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함하고 있는 회사 수는 요게 더 많은데 제가 빨간색 표시를 해놓긴 했지만 요게 더 유리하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좀 더 자산을 나는 골고루 많은 기업에 분산시키고 싶어 하시면 에스피와이디를 선택하시면 되고, 만약 나는 같은 십만 원을 넣더라도 좀 더 기업에 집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오십일 개짜리 에스피에이치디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뭐가 유리한 게 아니라 취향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추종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제가 적어놓기는 했지만 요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두 개가 지난번 에스피와이나 뭐 아이브이브이처럼 같은 인덱스를 추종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인덱스를 추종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요 인덱스들은 이 에스피에이치디를 위해서 만들어진 단 하나의 인덱스고, 요 인덱스 역시 에스피와이디를 위해서 만들어진 단 하나의 인덱스입니다. 요거는 인덱스를 요거를 사용하는 이티에프가 에스피와이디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를 이제 총평을 정리를 해놨는데, 요 SPHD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지금 비싸잖아요. 요게 왜 비싸냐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rebalancing을 알아서 해줍니다. 그 말은 포트폴리오의 회전율이 빠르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지금 요거 표 보고 이따가 기업들을 좀 살펴볼 건데 그 기업들이 회전율이 좀 빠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게 맞다 이게 틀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고 취향인데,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그 rebalancing을 좀 안 해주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티에프를 충분히 공부하고 들어가고 그 안에 속해 있는 기업들도 한 번씩은 살펴보면서 들어갔는데, 제가 불과 이거를 두 달 전에 매수를 했는데 지금 포함하고 있는 기업을 살펴보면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바뀌었더라고요. 그렇게 바뀌고 높은 수수료를 챙겨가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는 에스피와이디의 비중을 좀 높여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역시 이따가 섹터를 좀 살펴보겠지만 금융주 비중이 좀 비교적 적고 자산을 집중할 수 있다. 그러면 회사가 오십일 개니까. 그리고 에스피와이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저렴하고, 이거 좀 중요한 장점이죠. 수수료가 저렴하고 에스피에이치디에 비해서 rebalancing이 잦지 않고 자산을 좀 더 분산시킬 수 있다. 팔십 개 기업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티에프들이 담고 있는 섹터의 비중과 기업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PHD 같은 경우에는 금융주가 좀 낮은 게 특징이고요. 요 유틸리티가 공공재 산업, 뭐 전기, 가스 이런 건데 요게 좀 높은 비중으로 가져가고 있고, 에스피와이디는 금융주가 사십삼 퍼센트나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이거 말고는 나머지는 비중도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금융주 섹터가 높은 요거에 좀 더 눈이 갑니다. 그리고 아래 기업들을 보시면 여기 헌팅턴 뱅크셔는 이제 은행이고요. 다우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화학회사입니다. 아이언 마운틴은 이제 데이터 저장 회사고요. 아트리아 그룹하고 필립 모리스 같은 경우에는 담배 회사죠. 엑슨모빌은 석유 시추하는 석유 회사고요. 볼나도 리얼티는 이 선풍기라든지 뭐 청정기, 히터 이런 거 만드는 생활용품 회사입니다. 다이슨이나 뭐 코웨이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루멘 테크놀로지는 복합 기술 회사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냥 기술 관련된 걸 하는데 워낙 하는 사업들이 많고 대기업입니다. 인터내셔널 페이퍼는 페이퍼에서 보실 수 있듯이 종이 만드는 회사고요.
여기 인터퍼블릭 그룹 같은 경우에는 광고회사입니다. 그리고 옆에 에스피와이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invesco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요 옆에 에스피에이치디를 운용하고 있는 자산운용사죠. 요만큼 가지고 있고요. 사이먼 프로퍼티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내 최대 부동산 투자 신탁입니다. 제록스 홀딩스는 프린트기, 복사기 이런 거 복합기 같은 거 만들고 렌탈해주고 하는 그런 회사고요. 원오케이 같은 경우에는 가스를 채굴하는 회사입니다. 리전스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 금융업 회사입니다. 바이아컴 씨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 회사예요. 티비 프로그램이라든지 음악 방송 이런 거 하는 미디어 그룹입니다. 그리고 Fifth Third Bancorp는 여기 뱅크롭에서 보실 수 있듯이 금융업, 은행이고요. 커머셜 인코퍼레이션은 코메리카죠. 코메리카 인코퍼레이션은 요거 역시 은행입니다. 금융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넷앱 보시면 요거는 클라우드 기업인데 데이터 관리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링컨 내셔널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보험회사입니다. 이렇게 두 이티에프의 성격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다시 표로 넘어가서 최종 정리를 한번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invesco와 state street 큰 의미 없죠. 자산운용 비슷하고요. 이것도 제가 아까 차트를 보여드렸다시피 무의미합니다. 얘가 삼 년 빠르지만 무의미하다. 그 다음에 수수료는 얘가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그리고 배당률 같은 경우에도 무의미합니다. 거의 똑같은 퍼센테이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기업 같은 경우는 얘가 많지만 취향껏 얘를 선택할 수도 있다. 요거 지수 같은 경우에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에스피에이치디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나는 펀드를 사놓고 신경 쓰고 싶지 않아. 니들이 알아서 rebalancing 해줘. 내가 수수료 비용을 지불할 테니까 네가 알아서 해줘. 그런 분들에게 좀 어울릴 것 같고요. 하지만 에스피와이디는 무슨 소리야. 난 내가 직접 조사하고 들어간 이티에프인데 니들이 뭔데 맘대로 바꿔. 그냥 그렇게 유지만 좀 잘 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난 좀 더 자산을 여러 개에 분배시키고 싶고 수수료가 싸서 장기 투자를 하고 싶어. 이런 분들은 이제 에스피와이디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배당주 이티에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번에도 다른 질 좋은 이티에프들을 가져와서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